현대카드가 이번 추석을 맞아 특별히 마련한 혜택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해마다 다가오는 명절은 가족과 친지, 지인들에게 마음을 전하는 중요한 시기이지만 동시에 선물 준비에 드는 비용이 만만치 않아 부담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런 소비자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현대카드는 대형마트들과 협력하여 추석 선물 세트 구매 시 다채로운 할인과 증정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먼저 이마트에서는 최대 40% 할인 혜택이 제공됩니다. 명절 선물 세트 중에서도 인기가 높은 과일, 한우, 건강식품, 생활용품 등 다양한 품목에서 큰 폭의 할인을 받을 수 있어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급스러운 선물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가격을 낮추는 수준을 넘어 실속과 품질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점이 소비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여기에 더해 홈플러스와 롯데마트에서는 할인뿐 아니라 상품권 증정 이벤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하거나 행사 대상 선물 세트를 결제할 경우 추가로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까지 받을 수 있어 할인 사은품이라는 이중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는 명절 이후에도 다시 장을 보거나 필요한 물품을 구매하는 데 활용할 수 있어 더욱 실용적입니다. 이번 현대카드의 추석 이벤트는 단순히 소비자들에게 가격 혜택을 제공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명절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느껴지는 경제적 부담을 덜고 동시에 마음을 전하는 선물에 더 큰 가치를 실어주는 기회가 되는 것이지요. 합리적인 소비와 넉넉한 마음을 동시에 챙기고자 하는 현대인들에게 이번 행사는 꽤 매력적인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